안녕하세요. duggignamTV 득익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이 탱크옥션 100% 이용하기에 첫 편, 오늘 최고 매각으로 된 물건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탱크옥션 치면 이런 사이트가 있고요. 로그인하면 여기 로그아웃이라는 글씨가 뜨는데 로그인 된 상태이고, 쭉 내려보시면 경매 결과 이슈가 있습니다. 여기 더하기 눌러보시고, 더하기에서 일별로 낙찰률이 나오지만 저는 주별로 경매 결과를 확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경매 2024년 5월 첫 주에 법원별 경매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5월 첫 주 결과입니다. 자, 대전 천안 공장에 있는 최고 매각으로 된 114억 정도 되는 공장이 낙찰됐고요. 그 다음에 전후로 400%가 넘는 춘천 강릉 물건이네요. 요 물건이 왜 400%가 됐는지 한번 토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물건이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경매나 공매 물건을 보면은 토지들이 있는데 토지들 중에서도 이 지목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물건이 왜 400%가 넘는 낙찰가율이 보였는지, 입찰자 수가 또 4명이나 달려 들으셨네요. 그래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지를 입찰하시려고 하시면 요 톡에서 토지 이음에 나오는 정보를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도시지역이면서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도시가 되려는 땅인데 자연 녹지를 보호하고 있는 지역이다. 이렇게 되고요. 요 땅이 지금 몇 평인지 한번 보면 625제곱미터거든요. 625제곱미터면 200평 조금 넘는 땅 되겠습니다. 해당 물건지에 어떤 물건들이 존재하는지 가서 지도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에 이게 파란색은 바다죠. 바다, 바다, 바다. sky view로 한번 보겠습니다. 예, 바다가 이렇게 펼쳐지고 간후리 펜션 옆에 있는 땅 부지 되겠습니다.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여기 감정가 1억에 나온 토지고요. 여기다가 펜션 하나 지으면 바다뷰가 보이는 펜션자리 되겠네요. 그래서 해당 물건지에 감정평가서도 아마 굉장히 금액을 높게 쳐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토지 단가는 평방미터당 17만원을 줬네요. 그래서 1억 625만원이 나와 있습니다. 감정평가서의 그 기준선은 이제 쭉 있고요. 여기 보면 비교 표준지가 있잖아요. 어디를 표준으로 했는지, 예, 여기 똑같은 전으로 했지만 이 덕산리 265는 36,100원, 근데 본 토지는 17만원으로 매우 비싸게 감정을 한 상태죠. 그리고 또 요런 땅들의 모양이 또 어떻게 생겼는지 상세 지도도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는 비교지 표준지 공시지가 A를 봤는데 여기는 기역이잖아요. 거래 사례가 있습니다. 전인데 31만 1,878원. 그리고 본 물건은 이렇게 생겼고, 또 본 그 물건 중에 담보 사례는 19만원으로 이렇게 했네요. 2022년 2월에. 자, 이렇게 그 토지를 어느 땅하고 비교를 했으며 어느 가격으로 하고 있는지, 또 지도를 보시면서 아, 여기가 뭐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으로 보면서, 또 도로 옆에 있는 땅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훌륭한 땅이죠. 펜션으로 짓기 아주 딱 좋은 땅입니다. 펜션으로 짓기 딱 좋은 땅. 물론 여기 보십시오. 여기와 지금 여기가 층이 꺼져 있잖아요. 바닥으로. 근데 여기를 여기처럼 흙으로 메꾼 다음에 여기에 펜션을 짓는다면 굉장히 가치가 매우 높겠죠. 이게 보시면 구거도 지나가네요. 구거도 가서 하수구 이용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이 땅 구조가 물론 전이기 때문에 용적률 이런 것 정확히 따져서 얼마나 또 돈이 들지 또 얼마나 시세가 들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공사 비용 따지면서 입찰하셨어야 되는데, 지금 감정가는 1억인데 토지를 4억 5천에 낙찰 받으셨네요. 자, 이렇게 전이면서 이런 땅들은 대출이 나오는 땅입니다. 지목이 전이고 대출이 보통 70%는 나오는 땅입니다. 그러니까 70%면 한 3억 정도는 대출을 받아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땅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 낙찰자 유현영 외 1위라고 돼 있잖아요. 아마 여기에다가 펜션을 짓고 집 거주 형식으로 사실려는 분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인근 매각 사례도 같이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똑같은 강원도 삼척시 금덕면이고요. 그 근처에 전들이 어떻게 낙찰 받아갔는지. 자, 이렇게 400% 이상 써서 낙찰 받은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굉장히 높은 가격으로 받아갔네요. 자, 여기 보면 뭐 200%짜리도 보이긴 해요. 하지만 뭐 200%면 적당한데 400%까지 쓸 그게 있었나요? 감정가는 17만원이었고요. 요 땅이죠. 감정가는 17만원이었고 감정가가 17만원에서 1억인데 지금 감정가 44억 5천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에 지금 한 3배 정도 되는 낙찰가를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기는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이 필요한 지역인데, 여기에 가보시면 도시지역 내 자연녹지 지역은 꼭 농지증이 필요합니다. 다 도시지역 내에 주거, 상업, 공업지역은 농지증이 필요 없습니다. 전임에도 불구하고요. 농지임에도 불구하고 농지증이 필요 없는 땅, 건물을 바로 지을 수 있는 땅이죠. 그리고 요런 토지음에 보시면 이제 건폐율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지도를 하나 열어보시고 도시계획 가시면 이제 얼마로 토지를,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다뷰가 보이는 토지 소개해 보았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과거에 또 지난 회차에 토지가 왜 낙찰됐고 그 낙찰된 용도를 어떻게 쓰면 더 많은 가치를 얻을 수 있을까 고민해 보면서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4억 5천 비싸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구독자님은 이렇게 비싸게 낙찰 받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